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다연입니다. 오늘은 자궁경 부위형성 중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 진단서가 엠 팔십칠 점 일, 엠 팔십칠 점 이로 기재가 된 경우라도 제자리암, 유사암 진단금 청구가 가능한 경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금 청구 시 보통의 소비자분들은 진단서의 질병 코드만을 확인을 하시는데요. 저희 같은 법률 전문가들은 진단서와 함께 하나 더 확인을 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인데요. 그러한 이유는 보험약관상 암의 진단확정은 병리과 또는 진단의학과 전문의에 의해 조직검사 결과, 혈액검사 결과를 기초로 해서 진단서가 발행이 되기 때문인데요. 최근 자궁경 부위형성증 엠 팔십칠 점 일, 엠 팔십칠 점 이 진단금 지급이 매우 까다롭게 보험사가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판매되어 왔던 유사암 진단금의 지급금이 크다 보니 보험사에서는 보험금 심사가 좀 더 까다롭고 강경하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법률사무소 다연에서는 자궁경 부위형성증 엠 팔십칠 점 일, 엠 팔십칠 점 이 유사암 진단금 청구를 대행해서 착수금 없이 처리하고 있습니다. 문의가 있으시다면 천오백이십이 팔천팔백칠십구로 연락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는 자궁경 부위형성증 유사암 진단금처를 최대한 신속히 처리하고 있으니 믿고 맡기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보험금 지킴이 법률사무소 다연입니다. 천오백이십이 팔천팔백칠십구.